우리가 매달 돈을 내면서도 잘 모르는 그것, 바로 보험입니다. 그런데 보험이 언제 어떻게 생겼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보험의 기원을 따라 고대부터 현대까지 짧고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역사여행 출발할까요? 일. 보험의 기원. 고대 메소포타미아. 보험의 뿌리는 무려 기원전 삼천 년까지 올라갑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상인들이 배를 타고 무역을 했는데 배가 침몰하면 전 재산이 날아가니까 큰일이었죠. 그래서 해상 대출 계약을 만들었어요. 배가 무사히 도착하면 돈을 갚고 침몰하면 안 갚는 구조. 지금으로 치면 해상보험의 시초입니다. 이. 고대 조합 상부상조의 시작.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조합이나 길드가 발달했어요. 구성원 중 누가 다치거나 사망하면 조합원들이 돈을 모아 장례비나 치료비를 지원했죠. 지금의 생명보험, 실손보험의 원형입니다. 이처럼 보험은 남을 도우려는 마음에서 출발했어요. 삼. 중세 유럽 보험의 공식화. 십사 세기 이탈리아에서 처음으로 문서화된 보험 계약이 등장합니다. 선박, 화물, 항해 일정, 위험 보장 내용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작성됐죠. 보험이 단순한 구두 약속에서 공식 문서로 발전한 중요한 시기입니다. 사. 런던의 로이즈 현대보험의 탄생. 십칠 세기 런던에는 로이즈 커피하우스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선주, 상인, 투자자들이 만나 서로의 위험을 분산시키는 계약을 했습니다. 이 거래가 점점 커지면서 오늘날 세계 최대 보험시장 로이즈가 된 거죠. 바로 근대 보험의 출발점입니다. 오. 생명보험의 등장. 인간 중심의 보험. 십팔 세기 영국에서는 생명보험이 본격적으로 등장해요. 사람의 사망이나 사고에 대비하는 보험이죠. 초기에는 귀족이나 부자들만 가입했지만 점점 평민들까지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보험이 더 이상 부자들의 특권이 아니게 된 것이죠. 육. 산업화와 보험의 대중화. 십구 세기 산업혁명 이후 도시로 모인 노동자들이 많아지며 산업재해, 질병, 실직 등에 대한 위험이 커졌습니다. 이를 대비한 다양한 보험 상품이 쏟아졌고 보험은 이제 거의 필수적인 사회 안전망이 되었죠. 칠. 한국 보험의 시작. 천구백이십이 년 조선생명보험. 한국에서는 천구백이십이 년 조선생명보험이 설립되며 본격적인 보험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후 손해보험, 실손보험, 자동차보험까지 다양한 상품들이 생겨나며 지금처럼 보편적인 제도로 자리 잡게 되었죠. 팔. 현대보험 에이아이와 데이터의 시대. 요즘 보험은 기술과 함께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로 위험을 분석하고 에이아이가 개인 맞춤 보험을 설계해주기도 해요. 병원에 안 가고도 모바일로 실손보험 청구, 클릭 한 번으로 초단기 보험 가입도 가능해졌죠. 보험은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불안과 위험을 줄이기 위해 발전해온 지혜의 산물입니다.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서로 도우며 살아가기 위한 약속이었죠. 여러분은 어떤 보험을 왜 들고 계신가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보험 이야기로 찾아올게요.